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개천에서 용재난다의 김용재입니다. 자, 오늘도 우리 시청자분의 사연과 함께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형님. 저는 29살 전업투자자입니다. 집에서 독립해서 작은 원룸을 하나 얻고 전업투자한 지 이제 1년차입니다. 저는 전업투자를 한다지만 남들은 그냥 백수로 여깁니다. 또는 생각 없고 게으른 배짱이로 비유되기도 합니다. 이전까지는 크게 게으르지 않았지만 요즘에는 생각이 많아집니다. 지난 1년간의 전업투자 매매 내역을 본다면 원금 2700에서 토탈 수익금은 대략 1500, 계좌 누적 수익률은 55% 정도. 숫자로만 본다면 썩 나쁘지는 않은데 문제는 이 수익금을 월 평균으로 나눈다 하면 한 달에 약 125만원 정도지요. 월세 내고 밥 먹고 최대한 아끼면서 사는데도 빠듯합니다. 현재 상태로는 크게 수익금을 불리기도 어려운 상황이긴 합니다. 그래도 여기서 접기엔 아쉬움이 많습니다. 간혹 일하면서 투자하면 되지, 남들 다 그렇게 하는데 라고들 말씀하시는데 맞는 말씀입니다만 저는 진짜 승부를 보려면 한 가지에 몰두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각설하고 저에겐 현재 2천만 원이 있습니다. 어느 정도 주식 수익률은 꾸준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만약 전업이 아니라면 저는 주식을 접고 일에만 매진할 것입니다. 소장님이라면 어떠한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언제나 그렇듯 속 시원하게 형의 생각을 말씀을 해주세요. 주식 전문가로 취업해도 개인 매매 할 수 있나요? 라고 이렇게 질문을 남겨주셨네요. 글쎄요, 항상 우리는 뭔가 선택을 하고 살아가는 운명이죠. 한 가지를 선택하면 한 가지를 잃어버려야 되는데 우리는 이게 흔히 이제 이야기를 하는 기회비용이라고도 많이들 이야기를 합니다. 이왕이면 조금이라도 젊었을 때 인생의 선택을 하는 게 맞고, 나이가 점점 들게 되고 지켜야 될 게 하나 두 개씩 많아지게 되면 우리는 선택을 되돌릴 수가 없어요. 근데 참 이 선택이라는 것도 우리가 보게 되면 엊그저께였죠. 미운 오리 새끼라는 제가 프로를 보았는데 거기에 배우 박성웅 씨가 나오시더라고요. 그 박성웅 씨 아시죠? 거참 죽기 딱 좋은 날씨구만 신세계 그분이 나오셨는데, 그분이 이야기를 하시는데 그분이 중학교 고등학교 때까지 공부를 엄청 잘하셨고 대학교도 되게 좋은 데를 들어갔었는데 그 대학교 들어가서도 다시 공부를 해가지고 법대를 가셨대요. 법대를. 근데 가족의 이제 아버님의 바람으로 이제 법대를 들어갔었는데 법대를 들어가서 사시도 1차 패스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법조인의 길을 당연히 가야 되는데 어느 날 문득 그분이 법조인의 길을 가다가 영화를 한번 해보고 싶다, 배우가 하고 싶다, 느닷없이 그런 생각이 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법조인의 길을 포기하고 그 좋은 머리와 그동안 자기가 평생 쌓아왔던 커리어를 냅두고 배우로 공부를 하고 연극학원을 다니기 시작을 하셨대요. 물론 집에다가는 거짓말을 했고 난리가 났겠죠. 만약에 입장을 바꿔서 한번 생각해보면 내가 내 자식놈이 <laughs> 잘 길을 가고 있다가 느닷없이 24살, 25살, 40까지 1차 패스를 해놓고 연극을 한다 그런다면 어느 부모가 그거를 좋아라 하겠습니까? 근데 그거를 이제 집에다 비밀을 하고 연극을 시작을 해가지고 이제 또 박성웅 씨가 보시게 되면 연극을 하자마자 스타가 된 게 아니었잖아요. 지난 무명생활이 꽤 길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10년 넘게 무명생활을 하고 있었는데 그 무명생활을 하면서도 영화의 길을 놓지 않고 결국은 지금은 뭐 흔히 말하는 우리가 소위 말하는 스타가 되신 분인데, 영화나 드라마 쪽에 보면 그런 케이스들이 굉장히 많죠. 무명생활을 정말 오랫동안 거치다가 그 노력에 대한 빛을 발휘하는 케이스가 많은 걸 우리는 종종 볼 수가 있습니다. 비단 뭐 그것뿐만이 아니라 다른 분야도 마찬가지겠죠. 잘 된 케이스는 정말 잘 된 거고, 반면에 우리가 무명 배우들이 한평생 빛을 발하지 못하고 결국은 무명인 배우에서 못 벗어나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 그래서 이게 인생이라는 거는 결국에는 우리는 선택과 집중을 할 수밖에 없는 구조인데, 그 선택과 집중이 후회로 남느냐 안 남느냐, 그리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성공으로 가느냐 안 가느냐 하는 거는 굉장히 어느 정도 타고난 것도 있어야 되고, 본인의 노력으로 열심히 한다 그래서 그게 또 이루어지냐라는 생각을 하게 보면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또 노력을 열심히 했는데 그만큼 보상받는 것들도 물론 있겠지만, 노력을 열심히 해도 안 되는 케이스는 또 안 돼요. 그런데 어느 정도의 우리가 목표는 갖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내가 무언가를 하려고 하면 내 인생을 갈아 넣든, 또 뭔가를 집중을 했든, 내가 많은 노력을 했든, 리스크를 안고 가진 상태에서 우리가 성공이라는, 내가 원하는 분야에서 성공이라는 이 두 글자를 가져가기 위해서는, 만약에 이 성공을 우리가 안 한다 그런다면 그 피나는 노력을 할 필요가 없을까요? 없죠. 사람이라는 거는 지향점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목표가 있어야 되는 거고, 그 목표를 위해서 우리는 열심히 부단하게 노력을 하고 피를 깎는 고통을 겪어야 되는 거고, 그런 거라 생각을 해요. 근데 그 목표가 이루어지느냐 안 이루어지냐는 거는 사람마다 다 case by case라는 거죠. 저 또한 그랬습니다. 저도 제 인생을 주식에다 올인하려고 마음을 먹고 어린 나이에 주식에다 다 그 모든 걸 던졌을 때 나도 물론 될 거라는 목표를 가지고 했었지만 실질적으로 그게 될지 안 될지는 저도 장담은 못했던 거죠. 다만 될 수 있을 거라는 믿음 하에, 난 다를 것이다 라는 믿음 하에 그냥 뚜벅뚜벅 앞길을 걸어왔던 거고, 우리 오늘 사연을 남겨주신 우리 29살 어린 동생도 마찬가지예요. 전업 투자를 하라 마라라고 내가 결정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닙니다. 수익률만 본다 그러면 나쁘지 않죠. 작년부터 시작했는데 1년 정도 했는데 55% 정도 수익률이면 그렇게 나쁜 수치는 아닙니다. 자, 본인이 판단을 하셔야 돼요. 저는 여러분들의 생각하는 만큼 그렇게 대단한 사람도 아니고, 성공이라고 내가 내 입으로 말을 할 수 있을 정도의 짬밥도 안 되는 사람이고, 대한민국 땅에는 나보다 주식을 잘하는 사람도 훨씬 더 많을 것이고, 나보다 더 훨씬 더 식견이 높으신 분들도 많으실 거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남의 진로에 대해서 이게 맞다 저게 맞다라고 말을 하진 않아요. 다만 항상 이야기하는 거는 내 경험상에 비춰봤을 때 나도 후회가 되는 것도 있고 잘한 것도 있고 많이 생각이 드니까, 그런 나이가 많은 어찌됐건 한 살이라도 더 먹었으니 내가 거기에 대한 조언으로 해주는 거지, 결국 선택은 우리 29살 친구, 우리 어린 동생이 하는 거라 생각을 합니다. 주식을 해서 주식으로 성공할 거란 보장은 아무도 못해요. 근데 그렇게 따지면 또 우리 인생도 그렇지 않나? 내가 직장인을 다닌다 그래서 직장인으로서의 삶에 만족하고 직장으로서 성공을 100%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나? 내가 다니는 이 직장이 평생 직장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다니는 사람들이 있을까? 없을 거란 말이야. 직장도 계속해서 이직을 하게 될 것이고, 뭐 대기업도 요즘 뭐 이직률이 엄청 높은 판국에 중소기업은 뭐 말할 것도 없겠지. 본인이 이제 판단을 하는 거지. 어차피 인생에 확답이라는 건 없고 내가 만족스러운 삶을 사느냐 못 사느냐의 그 차이인 건데, 내가 전업투자로서의 삶으로 만약에 살았을 때의 성공과 내가 전업투자로 하지 않고 일반 직장인으로서 살았을 때 삶, 과연 두 가지를 비교했을 때 과연 어느 쪽에 더 목적을 더 많이 두고 뭐가 나에게 더 크게 다가올 수 있는가를 생각을 해야지. 결국에는 이 전업투자를 생각한다는 건 뭐야? 돈이라는 거거든. 돈을 많이 직장인들 평균 월급이 뭐 300, 400 정도니, 그것도 이제 연차가 어느 정도 있을 때 300, 400인데, 한 달에 300, 400을 벌면서 직장 생활을 하는 것보다 차라리 나는 내 실력과 능력을 갈구어서 주식 바닥에서 성공을 해서 더 많은 부를 쟁취하겠다라는 생각이 있다 그런다면 당연히 전업 투자의 길을 걸어야 되겠지. 다만 리스크적으로 보았을 때 직장인의 삶과 전업 투자의 삶을 봤을 때 리스크가 훨씬 더 큰 쪽은 당연히 전업 투자지. High risk high return이야. 마찬가지로 low risk low return이고. 근데 이 대한민국에 사는 모든 우리 평범한 시민들과 평범한 우리 사람들은 아무래도 low risk low return 전략을 선택을 하지. 그래서 직장인에 들어가거나 또는 공무원을 하거나 그러면서 조금 조금씩 돈을 모아서 결혼이라는 것도 하고 다들 그렇게 살잖아. 그런 사람들이 많고 평범한 사람들이 만들어가는 사회가 이 사회인데, 그 중에서 가끔 용기 있는 자들이 자기의 인생을 갈아 넣어서 high risk high return을 해가지고 주식으로 성공하는 케이스들도 분명히 있다는 거지. 본인이 그렇게 될 수 있을 것 같은 자신감과 내가 이 길을 선택해도 후회하지 않을 자신이 있다 그런다면 과감하게 선택을 하는 것도 나는 나쁘지 않다고 봐. 다만 한 가지 있어. 가는 길이 절대 쉽지는 않을 거라는 거. 모든 길이 그렇겠지만 남을 탓할 필요도 없고, 이게 안 되면 사람들은 가장 먼저 하는 게 잘 안 되면 남을 탓하기 시작해. 그게 정말 비겁한 짓이야. 남을 탓하고 사회를 탓하고 뭐가 안 될 거라 생각하고, 내가 가는 길이 전업투자의 길을 가서 내가 설령 안 됐다 하더라도 남을 탓하지 말고 본인을 탓해야 돼. 내가 부족하구나. 그래서 어느 순간 정말 하다 보면 견디기 힘든 순간이 와. 아, 이거를 이제 지금이라도 포기해야 될까? 놔야 될까? 나도 내 삶을 해야 될까? 라는 생각이 오게 된다 그런다면 거기서 버티고 나가면 그림이 또 잘 짜질 수가 있고, 만약에 못 버티고 다른 길을 선택한다 하더라도 그거는 나쁜 선택이 아니야. 결국은 그런 순간이 한번 찾아오면 그때 다시 한번 또 고민을 치열하게 해봐. 우리의 인생 자체는 어차피 고민의 연속이고 선택을 해야 되는 삶이고, 운동선수들 가끔 보면 그런 선수들 있어요. 평생 운동을 하다가 어디가 다쳐가지고 은퇴를 하는 선수들도 굉장히 많고, 뜻하지 않는 사고로 인해서 그런 사람들 보면 되게 안타깝죠. 평생을 갈아 넣었는데 인생을. 근데 또 거기에 맞춰서 또 살게 되잖아 사람은. 일단은 그래도 한번 본인의 심장에게 한번 물어봐. 내가 정말 내 심장이 뛸 수 있는 일은 무엇이고, 내가 세 끼를 굶고 네 끼를 굶고 정말 바닥까지 힘든 상황이어도 그래도 행복할 수 있는 게 무엇인지라고 생각을 한번 치열하게 한번 해보란 말이야. 그러면 아마 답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요즘 뭐 보니까 뭐 성공학이라는 강의가 뭐 하게 되면 굉장히 이슈가 많이 되더라고. 성공학. 성공을 하기 위해서 강의를 하는 거지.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이런 이런 것들이 필요해요. 이런 이런 것들이 필요해요. 그래서 막 요즘 성공학 강의가 막 유튜브에서 보면 엄청나게 유행하더라고. 강좌 한 번 듣는데 막 500만 원, 600만 원씩. 근데 그런 돈을 주고 듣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다는 거. 그래야 되는데 성공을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성공학 강의를 하는 사람들도 꽤 많더라고. 근데 또 유튜브 시청자들이 또 그게 좋다고 또 강의를 듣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더라고. 그래서 난 참 이 유튜브 생태계를 잘 모르겠는데, 난 근데 성공학이라는 게 따로 있어야 되나라는 생각이 들어. 성공의 기준이 뭐야 도대체? 돈이 많아야지 성공을 한 거야? 사회적 지위와 체면을 얻게 성공한 거야? 성공의 기준이 난 대체 뭐지? 나는 내가 성공하지 않았다 생각하는데 주위 사람들이 성공을 했다고 하니, 그럼 나는 아직 내 성공의 기준은 한참 멀었는데, 나의 기준은 나는 무조건 결혼을 해서 애기 둘 정도만 얻고 행복하게 사는 거, 그게 내 성공의 기준이지. 야, 그래서 성공의 기준이 항상 다르다는 거야. 나의 성공의 기준은 내가 정말 사랑하는 사람과 가족을 만들어서 아가들 한 남자애들 둘이 놓고 가족을 단란하게 이루고 사는 게 나는 성공의 기준이라 생각해. 그럼 내 기준에서 봐서 지금 행복하게 사는 사람들, 특히 유튜브 같은 게 보게 되면 유튜브에서 막 남편하고 부인하고 나와고 알콩달콩 애기들하고 막 이런 가족 유튜브도 많이 하잖아. 내 기준에서 보면 그런 사람들이 성공한 거야. 근데 다른 사람들의 기준에서 봤을 때는 내가 또 성공한 사람이 될 수가 있는 거지. 그래서 성공의 기준 자체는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이런 성공이라는 기준을 가지고 무엇 도대체 강의를 하고 뭘 하는지 나는 모르겠다는 거야. <laughs> 그리고 결국은 보게 되면 성공은 뭐야? 돈, 명예, 지위거든. 이게 보편적인 가치거든. 그럼 돈은 도대체 얼마나 많아야 되는 거냐? 사회적 지위는 어느 정도 쌓아야 되는 거냐? 명예는 얼마나 쌓아야 되는 거냐? 참고로 나는 성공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나는 뭔가 강의를 들어본 적이 없어. 나의 입장에서는 그게 이해가 안 된다는 거야. 다만 이제 내가 가려고 하는 분야에 정점을 찍었던 사람들의 책이나 일대기 같은 건 보지. 왜? 예를 들어서 난 주식을 했으니까 난 주식을 누구보다 잘하고 싶어. 그럼 주식 잘하는 사람의 매매 방법이나 매매 스토리나 이 사람이 어떠한 일대기에서 살아서 어떻게 올라왔나 라는 걸 보고 싶어. 또 나는 성공한 사업가가 되고 싶어. 사업적으로 봤을 때 나도 성공한 사업가가 되고 싶어서 내가 뭐 존경하는 사업 경영인들, 뭐 정주영 씨도 있고 정주영 회장님도 있고 많이 있잖아. 잭 웰치도 있고 뭐 이런 사람들의 일대기를 보면서 또 애플의 뭐 스티븐 잡스도 있고. 아무튼 그래서 우리가 성공의 기준을 너무 빡빡하게 잡을 필요가 있나. 단순히 돈만 보고 사는 삶이라 그런다면 너무 무미건조하지 않을까. 그래서 한번 후회가 남지 않은 선택을 한번 해봐요. 자, 그래서 우리 치열하게 고민하는 거는 우리가 가질 수 있는 특권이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는 고민을 하면서 성장하는 존재이고, 그런 고민 끝에 내린 결론에 늘 후회를 하게 됩니다. 후회가 안 남을 수는 없어요. 늘 후회를 하게 되고, 그 후회를 또 발판 삼아 다음에 선택을 할 때는 좀 더 후회가 안 남는 선택을 해야 되고, 어차피 그게 삶의 연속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어린 동생도 한번 치열하게 고민을 하고 한번 생각을 해봐요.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 이 땅의 모든 우리 제 시청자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항상 인생 자체는 힘든 법입니다. 선택이라는 걸 우리는 항상 강요받기 때문에 그 선택을 뭘 해야 될지 고민을 하는 건 우리의 숙명이라고 생각을 해요. 인생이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도 치열하게 이 종목 살까 저 종목 살까 고민하는 우리 주식 투자자 여러분들, 후회가 안 남는 선택을 하도록 하세요. 여러분들의 매수 버튼 하나가 후회가 남을 수가 있으니까 매수를 하든 매도를 하든 한 번이라도 더 신중하게 생각을 해보고 버튼을 누르시길 바랍니다. 자, 전 다른 영상으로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세요. 안녕. 주식 상담소는 아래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